저는 친정에서도 맏이고요. 시댁에서도 맏입니다. 그래서 제 인생에는 책임하고 업무만 있고 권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시어머니하고 계속 살고 있는데 어른하고 같이 살다 보니까 저 제가 상처를 받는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까지도 이 피해의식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에게는 참 큰 일이었는데 그런 일들을 당할 때마다 한 번도 남편이 제 편이 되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정을 받지 못한 거에 대한 그 원망이 계속 있으니까 제가 제 상처가 너무 크니까 이제 마음을 닫게 됐습니다. 마음을 닫게 되니까 제가 너무 힘드니까 그냥 순종하면서 그냥 엎드려서 그냥 시키면 시킨 대로 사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애들 키우고 보니까 애들도 저처럼 사는 거예요. 애들이 남자애가 머슴아들이 둘인데, 그런데 이제 음, 저희 집에 지금 현재도 이제 남편 위주로 시어머니 위주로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식사 시간이 명령 지시 받는 상황이라고 그래야 됩니까? 거의 같이 이제 애들 학교 갈 때 아니면 삼시세끼를 같이 해결을 하는데 밥을 먹을 때마다 너 오늘 공부 뭐 할 거야? 너 몇 시까지 뭐 했지? 뭐 어떻게 해? 항상 그런 식으로 명령, 이제 밥을 먹는 게 아니고 명령을 하달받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제, 제 생각에 아들이 참 착하다. 어떻게 저런 말을 들으면서 밥을 먹나. 자들이 그러니까 말을 건성으로 듣는 이유는 살기 위해서 저렇게 한다. 제가 참고 사는 거는 참고 살지만 애들까지 저처럼 살게 될까 봐. 그리고 제가 이 피해의식을 어떻게 하면 이 잊어버리고 한 생각을 바꿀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로 묻고 싶었습니다.
첫째, 이렇게 기도하세요. 나, 나에게 피해를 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나에게 피해를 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세요.
본인 생각에는 지금 자기에게 피해를 많이 줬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건 본인 생각이에요. 내가 얘기를 쭉 다 들어봤더니 아무 일도 아니야. 별일 아니야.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본인이 속탈지 모르지만 내 얘기 듣고 어, 꿈에서 강도에게 쫓겨가지고 스님 강도가 내 쫓아와요. 좀 살려주세요. 이런 소리로 들려요. 어. 내가 보니 아무도 없는데 잠이나 자면 될 텐데 헛소리 하고 있어. 그러니까 아무 일도 없어. 그러니까 아무 일도 없다. 아, 나를 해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아, 근데 내가 잠꼬대 하듯이 악몽을 꾸듯이 그런 피해의식을 자꾸 만들어서 그 속에 내가 사로잡혀서 내가 나를 괴롭히고 살고 있다. 아, 그러니까 여기서 벗어나려면 어, 나를 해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이걸 딱 본인이 자각을 해야 돼. 크게 깨우쳐야 돼. 어, 지금 악몽 속에 지금 헤매고 있는 거예요. 그런 속에서 애들이 자랐기 때문에 지금 아이들도 이제 앞으로 그런 환자가 될 가능성이 매우 많다. 그러니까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어, 아무 피해를 입은 바가 없다. 남 누구도 나한테 피해를 준 사람이 없다. 어머니는? 어머니가 나한테 피해 준 거 아니에요. 어머니는 그냥 지대로 지 성질대로 산 거예요. 자기 성질대로 산 거예요. 어머니가 뭐 손자 보고 뭐, 니 뭐 할 거니? 밥 먹고 뭐 할 거니? 밥 빨리 먹어라! 이런 얘기 할 수 있는 거지. 그것까지 다 자기가 피해를 입으니까, 아이고, 나는 이래 살지만 애는 저기 저래 살아야 되나? 그런 건 다 자기 망상이에요. 그 쓸데없는 그런 생각하지 말고, 어, 뭐 나는 장녀라서 뭐 권리는 뭐 없고 의무만 있다. 그런 것도 다 쓸데없는 생각이에요. 그냥 장, 장녀라는 데다가 때리 맞춰가지고 변병을 만들고, 그래서 자꾸 자기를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자꾸 초라하게 만들어. 내가 장녀로 태어나서 나는 어, 권리는 없고 의무만 많다. 나는 또 이 집에 시집 와가지고 또 이래 이래가지고 나는 피해다. 그 자기를 피해자로 자기가 자기를 만들어서 지금 그렇게 살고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꿈 깼어야 돼요. 아무도 나를 피해 해치는 사람은 없다. 지 성질대로 사는데 내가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남편도 남편으로서 시어머니하고 아내하고 갈등이 생기면 내라도 뭐라 그럴까? 아이고, 그 늙은 어머니하고 그 시비가 무슨 좋은 일이 있겠어? 당신이 참아. 당신이 이해해.
그 당연히 하는 소리요. 남편은 자기 생각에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 나를 뭐 피해 주려고 한 게 아니라. 근데 나는 위로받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왜 엄마 편들고 난 안 주나, 나는 무시하나, 이렇게 내가 그렇게 생각을 짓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엎드려 절을 하면서 어? 저는 아무런 피해를 입은 적이 없습니다. 아무도 나에게 피해를 준 사람도 없고 나는 아무런 피해를 입은 바도 없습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기도하지만 요 원리는 제법이 공한 원리예요. 지금 제법이 공한 원리를 몰라서 그래요. 어, 그렇게 기도하세요. 아무도 나에게 피해를 준 사람은 없습니다. 부처님, 나는 아무런 피해를 입은 바도 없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셔야 돼요. 늘 되새겨. 피해가 생길 때마다 어? 어머니가 어? 어머니는 자기 성질대로 사는 거지. 나한테 피해 주려고 저렇게 사는 게 아니다. 어, 나도 내 성질대로 하는 것처럼. 그것도 내가 어? 피해의식이 생기면 어? 나에게 누구도 피해를 줄 수가 없어. 피해를 줄래야 줄 수가 없습니다. 왜? 제법이 공하기 때문에. 피해를 줄래야 줄 수도 없고 피해를 입을래야 입을 수가 없어요. 그럼 피해를 주고 피해를 입고 하는 건 다 무지에서 생기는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첫째, 아직도 나이가 뭐 육십은 안 됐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앞으로 살 날이 많잖아. 그죠? 음, 그러니까 그 살 날을 나날이 행복하게 살려면 자기가 자기를 다스려야 돼요. 그렇게 남편에게, 시어머니에게 그런 거 시비하고 살면 내 인생만 불쌍하고 초라해져요. 이 생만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그러려면 내 생까지도 그렇게 살아야 돼요. 이 까르마라고 하면. 나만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애도 이렇게 살아야 돼요. 이걸 탁 깊이 자각을 해가 딱 뒤집어야 돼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꿈 깨시고 정진하세요.
예, 감사합니다.